자, 그 다음은 이제 오늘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온캠퍼스 러프버러. 이게 러프버러를 가고 싶은 분들이 엄청 많았었는데 옛날엔 여기 가려면 초이스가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당연히 가장 좋은 거는 러프버러 대학 부설 파운데이션이었는데 음. 여기는 국내 내신으로 따지면 이, 삼 등급 이상이 돼야만 갈 수 있었고, 그리고 유카스를 통해서 지원을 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절차, 입학 지원하는 절차도 되게 복잡했고 그랬는데 그랬는데 이제 올해 구월에 어, 온캠퍼스 러프버러가 런칭을 하면서 너무 좋아졌죠. 좋아진 것도 이렇게 좋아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좋아졌죠.
파운데이션이 원래 없던, 없었던 건 아니고 이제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하던 파운데이션이 어, 이제 그만 운영을 하고 이제 저희한테 맡긴 거죠.
네, 대학 위탁을 한 거죠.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온캠퍼스 러프버러라는 이름으로 재탄생되었습니다.
어우, 재탄생. 네.
너무 기쁩니다.
예. 너무 기쁘죠.
<laughs> 저희가 왜냐면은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 어, 다른 또 스포츠로 경영으로 또 인기 많은 학교랑 저희
아, 네. 네.
아니, 왜 코벤트리라고 말을 못해요?
파트너십을 아, 코벤트리랑 파트너십을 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학생들이 어, 러프버러는 어때요?
러프버러 원하죠.
라고 하면은 그때 그냥 그랬어요. 아, 그럼 러프버러 가셔야죠. 왜냐면 워낙 러프버러가 좋으니까. 그래서 아, 우리 러프버러랑 파트너십 했으면 진짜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꿈은 <laughs> 이루어집니다.
그 날이 오네요. 네.
네, 진짜 꿈이 이루어져서 러프버러랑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음. 러프버러는 좀 약간 좀 욕심이 과한 걸 수도 있는데 너무 스포츠가 유명하다 보니까 전체 랭킹이 약간 좀 빛을 못 발하는데
아,
아,
전체 랭킹도 들으시면 깜짝
맞아.
십이, 십이.
놀라실걸요?
네.
맞아, 맞아.
칠 위.
축하드립니다.
네네. 아, 칠 위도 있고 이제 기간에 따라 다른데, 예, 그래서 엄청 높아요.
네, 십이에서 칠이에. 네.
근데 이게 뭐 올해 반짝 그런 게 아니라 그 칠
여기가 굉장히 좋은 종합대학이죠.
맞아.
위가 어, 칠 년 연속으로 십 위 안에 들어, 드는 거, 어느 기간을 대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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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랭킹이 높다.
대단한 거네요. 사실은 뭐 그거를 되게, 그러니까 랭, 랭킹이 모든 걸, 랭킹이 모든 걸 설명하는 건 아니지만 랭킹이 좋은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특히나
아, 좋습니다. 여기가 랭킹이 높은 이유는 시설이 진짜 좋아요.
네.
아,
시설도 좋죠. 시설도
네, 네. 랭킹이 높은 전공이 department가 스포츠, 스포츠 시설 엄청 좋죠.
뭐, 뭐 최고예요.
올림픽 수준. 예, 예.
그냥 말할 수 없어. 네.
그리고 art and design도 시설 좋아야 되잖아요. 거기도 이제 어, 세계 삼십 위 art and design, 그리고 영국 일 위.
네네네.
그다음에 또 시설이 좋아야 되는 게 엔지니어링. 예, 여기가 이제 항공, 뭐 automotive, 그 자동차 요런 쪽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엔지니어링도 완전 좋지 뭐. 네. 여기 어디에 있으냐, 있냐부터 시작할게요.
러프버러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맨날 물어. 러프버러 어디 있어요? 네, 러프버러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러프버러라는 타운.
한가운데 있어, 한가운데.
이 근처에 큰 도시라고 하면 레스터.
네, 레스터 가죠.
가 이제 기차 기준이어서 구 분인데 그때 대표님이 가봤을 때 차라리 버스 타고 가는 게 더 버스도 많고 십오 분, 이십 분이면 간다고 하셨죠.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 그러니까 기차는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대학교랑 시티센터에서 기차역까지 가는데 좀 멀어요.
음,
근데 그 버스는 한 그냥 가운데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티버스가 이십사 시간 다 운영하나 그럴 거예요.
어,
그래서 레스터 가서 놀다가 클럽 가서 놀다가 새벽에 와도 되고, 그래서 되게 좋아요. 버스 타고 다니시는 거 훨씬 좋고, 레스터에 어디 내리냐면 제가 일부러 그래서 타봤거든요. 대학부터 레스터까지. 레스터 버스 정류장, 예, 버스 정류장에 딱 내리는데 거기가 또 완전 시내예요.
버스요?
그래서 조금 요렇게 걸어가면 여기 바로 역도 또 나오고.
어, 가깝네.
네.
네.
그래서 러프버러에 다니는 학생이랑 레스터 다니는 학생이 연애하기도 해요. 가까우니까.
아, 그렇게.
네, 그렇게 연애도 많이 해요.
<laughs>
아니 왜? 사랑하면 안 됩니까? 우리 대학생들 뭐.
아니, 아니, 뭐 거리가 중요합니까?
아, 그런, 그렇다고요.
<laughs> 뭐 런던에도 사귀면 안 됩니까?
런던은 좀 멀지. 레스터는 가깝고. 네, 그래서 대학 학생, 네.
신기한, 시- 신박한 비유였습니까?
이거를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laughs> 네. 아, 연애는 어디, 어디까지 연애할 수 있나요?
그렇죠.
어디서
네, 그런 거
아,
만날 수 있는지.
중요하다고.
아.
그리고 이제 대학교하고 어디야 이거는?
그리고
타운 요거는 시내, 네, 네, 러프버러.
타운이구나. 이거 너무 사진을 잘 찍었는데? 네, 타운에 대해서 정확한 보고서를 보고 싶으시면 저희 유학튜브에 제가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때 여기서 이제 박사 과정을 한 그 이정로 박사하고 여기서 그래도 사 년 정도 살았던 우리 다은 사장님하고 이렇게 같이, 사장님? 우리 다은 이 대표님하고 같이 이제 영상 찍은 거 있는데, 타운은 되게 작아요. 정말 되게 작고 한 바퀴 휙 돌면 전체를 다 돌아도 삼십 분이면 돌거든요. 그 정도로 작은데 있을 거 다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불편한 게 있으면 레스터 가서 사오면 되고.
근데 스포츠는 뭐 학생들이 어디 있어도 안 물어보죠.
아, 도시
<laughs>
아유.
뭐 물어보지 않아요.
예, 그냥 워낙 학교가 좋으니까.
그냥 러프버러.
근데 약간 다시 스포츠 얘기로 돌아오면 이제 학교에 짐이 있는데 그 짐을 가서 보는 순간 거기서 그냥 모든 게 다 끝나버려요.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아, 그렇겠네요.
기구도 얘네가, 아, 갑자기 이름 까먹었네. 세계에서 제일 좋은 기구가 여기서 공짜로 기구를 대주고 거기서 훈련하고 그 운동 데이터를 가져가요.
어,
아, 아주 그냥 거기서 그냥 끝나버려요.
네.
그래서 스포츠 관련된 거는 뭐 얘기 안 해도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제 가장 크기도 영국에서 가장 큰 학교 중에 하나고 시설로도 랭킹 일 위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거 사진 잘 찍었네.
학교 이게 이제 딱 들어 이게 그냥 저기 눈 내리는 이 건물이 메인 캠퍼스
이쁘네요. 메인 캠퍼스인가?
여기 메인 캠퍼스예요.
음, 이쁘네.
이렇게 또 메인 이렇게 오면 바로 보이는
메인 건물. 예. 예, 그리고 이제 우측 상단에 있는 저게 러프버러 도시 찍은 게 아니라 캠퍼스 된 거예요.
대학이에요, 대학.
아, 진짜 크다.
예. 이제 여기 중간에 저희 이제 온캠퍼스 센터가 들어갑니다. 이제 구월에 런칭을 하기 때문에 지금 건물 하나를 어, 받아서 그거를 renovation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여기 교장 선생님 누가 될지 되게 궁금하네요, 갑자기. 이게 이제 대학교예요, 다.
네, 네,
다 대학교.
진짜 크네요.
맞습니다. 그쵸.
보시면 운동장 보세요, 운동장.
셔틀 타고 다녀야 되겠는데?
다 운동장이에요, 다 운동장. 다. 그리고 학교 저 안쪽으로 쑥 들어가면 저기, 아, sports institute라고 그래가지고 스포츠 관련된 특수한 연구소 같은 것도 있고, 얘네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어, 맞아요. 대학교 안에 들어가 있는 연구소 중에 제일 크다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되게 머리가 좋은 게, 그러니까 여기다 그 알앤디 센터 같은 거, 연구, 무슨 회사, 아, 핑? 뭐 이런 회사들한테 그, 어, 연구소를 여기다 만들어줘요. 그럼 그, 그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연구를 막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 기업한테 자, placement 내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많이 있겠네, 그런 기업들이.
서로 윈윈이네요.
그래서 윈윈 하는 거예요.
왜냐면 학생들도 훌륭하고 거기서 일하는 것도 뭐 딴 데 가서 안 구해도 되고 그냥 다 그 안에서
어, 그쵸, 그쵸.
네. 근데 그거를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생각을 안 할 때 이 대학교가 전 세계에서 처음 한 거잖아요.
자급자족할 수 있으니까.
스포츠 관련된 걸로. 그래서 그거를 계속 해오다 보니까 지금, 지금은 월등하게 돼버린 거죠. 월등하게.
그래서 얘네 스포츠가 placement가 많던데.
엄청 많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엄청 많아요. 얘네 피파도 있어요. 피파 가는 것도 몇 자리씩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캠퍼스 사진은 이렇게 있고, 뭐 이거야 뭐 유튜브나 학교 영상 보면 더 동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
그 placement는 어, 스포츠는 선택이에요. 스포츠 department 있는 선택인데 여기 이제 비즈니스 school이 있어요.
네.
거기는 무조건 사 년이에요.
음, 아, 좋네.
선택이 없어요. 예, 근데 스포츠 경영은 비즈니스 school은 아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지만 어, 뭐 international이든 국, 어, home student든 비즈니스 school로 간다, 뭐 마케팅,
다 해야 돼요.
무조건.
뭐 accounting, finance 한다, 무조건 사 년입니다.
저는 아무리 명문대를 나오더라도 placement를 꼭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생들이. 그게 나중에 취업을 하든 뭐 창업을 하든 뭐 도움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랭킹.
예, 대학 랭킹. 아, top 텐. 텐, 세븐, 텐, 일레븐. 이거 대단하네요.
네.
어마어마하네. 이게 모든 데서 다 받았네.
맞습니다.
그리고 학생 만족도가 좋다.
아, 좋네요.
이게 좋죠. 자, 그리고 이제 추천 전공이다 그러면 뭐 단연 스포츠 관련 전공이죠. 뭐, 뭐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단연 스포츠 전공. 여기 뭐 설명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냥, 네, 그냥, 그냥 일 등이니까 가는 거예요.
앞에서 저희가 다 말한 내용이에요.
여기. 여기. 큐에스에서 발표한 이제 스포츠 관련 전공, 전공 특별 순위를 보면은 여기가 이거를 집계한 게 이천십육 년인가 아마 그때부터 스포츠 관련 전공의 어, 랭킹을 발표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일 등이에요.
오.
그리고 제가 되게 계속 강조하는 건데 제가 왼쪽 화면에 보면 일 위하고 이 위를 이렇게 확대를 해놨어요.
네. 어, 차이가 많이 나네.
차이를 보세요. 차이를. 그러니까 이렇게 차이 나는 전공이 없어요. 그러니까 월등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압도적으로. 특히나 큐에스는 이제 아까 앞에 말씀드린 어 여기 전공 랭킹, 아니, 대학 랭킹이 다 좋네요 했을 때 뭐 가디언이든 뭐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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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면 여기는 학생들의 만족도의 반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다니는 학생이 만족하면 점수가 올라가거든요. 근데 큐에스의 특징은 남이 보는 이 대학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예를 들면 이 산업계라든가 이런 학계에서 이 러프버러 대학이 스포츠 대학으로 좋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 그 대학 진짜 좋아. 이렇게 평가를 하면 이 점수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졸업하면 남들이 날 다 인정해준다. 그 말로 보시면 딱 맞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스포츠 관련 전공으로 갈 수 있는 학부, 학사랑 석사 전공 리스트인데 뭐 우리나라 학생들 제일 많이 가는 건 매니지먼트, 그다음에 exercise science, 네, sports science 가는 거고, 어, sports science coaching and physical education 요거 왜냐면 코칭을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생긴 것 같아요.
<gasps> 석사가 월등히 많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학부에서 공부를 하고 석사로 넘어가면
제이의 박항서 감독이 되려고.
아,
<laughs> 학부로
근데 요즘 리더십 막 코칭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선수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러프버러에 가서 공부하시고 제이의 박항서가 되십시오.
<laughs> 네, 네, 제이의 박항서를 꿈꾸십시오.
그리고 석사로 넘어가면 이제 세부 전공으로 쭉쭉쭉쭉쭉 빠지는 거죠. 그리고 런던 캠퍼스도 있어요. 그래서 런던 캠퍼스에서도 스포츠 관련 전공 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런던 캠퍼스는 석사, 석사만 합니다.
석사만.
음.
네.
자, 그리고 러프버러가 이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포츠만 좋은 학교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art and design으로도 굉장히 좋고, 사실은 여기는 우리 학생, 한국 학생도 많이 가요.
디자인 관련해서 그래서 여기도 조금 노려보셨으면 좋겠고 이것도 이번에 온캠퍼스 러프버러가 생기면서 진학 보장 전공들이 이렇게 많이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placement 이제 하는 학생들 뭐 패션 쪽으로는 에이치앤엠, 닥터 마틴스, 그다음에 이 과자 여기 회사가 그 어, 몬델리스라고 막
아, 저도 아는 브랜드네요.
오.
오레오 막 약간 이런 유명한 거 다 <laughs> 들어가 있거든요.
오.
아, 오레오는 저희도 알죠.
예, 예, 예.
어.
그런 뭐 리츠 과자 있죠.
네네, 맛있는데.
그런 과자들, 예, <laughs> 그래서 아마 이거는 좀 product design 그런 쪽 공부한 학생이 placement 간 것 같아요.
아,
아, placement도 잘해준다.
그리고 이제 월트 디자인, 여기는 아마 그래픽 디자인 한 학생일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디자인 and 브랜딩 다 있네요.
네.
어, 아키텍처도 가요?
아키텍처도 있습니다. 네, 아키텍처도 디자인 스쿨 안에 있습니다.
오. 그럼 여기 할 때 포트폴리오 해야 돼요?
저희 파운데이션 입학에는 포트폴리오 필요 없고요. 진학할 때 파운데이션에서 만든 포트폴리오로 심사를 해서 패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예 백그라운드가 없으면은 어려워요.
아, 힘들죠.
예, 근데 이제 포트폴리오 이제 마, 만들어야지 된다라고 하면 학생들이 여기서 부담 엄청
엄청 부담되죠.
음, 맞아요, 맞아요.
많이 갖고 막 학원을 막 일 년 육 개월 막 이렇게 다니는 학생도 많은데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 년, 음.
그러면 약간 준비만 하고 포트폴리오가 없어도 갈 수 있다.
맞아요.
이런 거고.
네.
그럼 여기 그리고 여기 비즈니스 좋다.
그리고 할 때
Top ten 비즈니스 스쿨이다. 이거 이것도 뭐 당연히 좋은 거죠. 그래서 밑에 보면 아, 저희 때문에 좀 안 보이는데
Triple Crown입니다.
예, 비즈니스 스쿨을 볼 때 이 세 가지 이 마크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현규 학생 코멘트 좀 읽어주세요.
제가 패션 디자인 했, 했으면 러프버러 선택했을 것 같아요.
했으면 러프버러 선택했을 것 같아요. 유에이엘도 좋지만.
어, 맞아요. 현명한 선택입니다. 근데 현규 학생 패션 디자인이 아니라 패션
패션 마케팅.
마케팅
예.
마케팅이기 때문에 이제 다른 학교를 썼는데, 예, 디자인이면은 이제 현규 학생 전,
쪽이셔서.
현규는 옷도 만들어요, 자기가.
저 현규 학생은 어, 쓸데없는 <laughs> 말 하는 학생이 아닙니다.
와.
제가 영상을 보고 내린 결론이에요. 예, 그래서 믿으셔도 됩니다.
아,
<laughs> 자, 그리고 이제 placement 아까 계속 말씀하셨는데 여기는 비, 경영
아, 이 아까 아, 저희가 짧게 이제 얘기했을 때 비즈니스 스쿨은 다 어, placement를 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럼 도대체 어디서 하나라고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건 제가 홈페이지에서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학교 리스트. 예.
근데 엄청 짱짱해요,
짱짱하네요.
음,
정말.
아이비엠에 뭐 삼성에 알디, 혼다, 뭐, 뭐 네슬레에 뭐,
와이비.
예.
오,
어, 에스에이피에도 하고 짱짱해요.
맞아요. 막 아스톤 마틴도 있고 유니레버도 있고 여기 밑에 department 이건 정부기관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웬만한 곳으로는 다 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이 학년, 삼 학년 사이에 work placement 하는 거잖아요.
폭스바겐도 있고 피더블유씨. 아.
근데 학생들 인터뷰 보니까 이 학년
네.
네, 시월부터 바로 지원해야 돼요.
시작하면서부터 예, 지원하는 거예요.
준비하는구나.
예.
그래서 저희 그 편 교수님에서도 나오지만 인터뷰에서 나오지만 이제 영국 대학 가면은 사람들이 일 학년이 점수가 안 들어간다고 막 그때부터 띵가띵가 노는 친구들도 있는데 내가 placement를 잘 받겠다라고 하면 일 학년 성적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 학년 때 놀면 안 됩니다. 일 학년 때부터 열심히 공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근데 그리고 이제 캠퍼스 내에서 그런 job fair, career fair, work placement day 이런 게 많이 있어서 그런 거 적극적으로 가시면은 막 혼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럴 거 없어요. 그래서 부지런히 그런 데 많이 참석하시면은 좋아요.
음.
취업. 요즘은 취업 정말 신경 많이 쓰죠. 그래서 뭐 러프버러도 다양한 것들을 한다. 영국 내 취업 전망도 이 위다. 아, 좋네요. 아, 그리고 요즘 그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아, 그리고 아까 여기 없었는데, 어, 그래서 비즈니스 스쿨 학생들 졸업하고 십이 개월 안에의 초봉 평균이 삼만 파운드예요.
네. 많이 받네요.
네, 많이 받죠?
많이 받네.
예, 예, 예.
삼만 파운드면 되게 높은 거예요. 뭐 이만,
초봉이니까.
예, 예, 예.
이만 이천, 이만, 뭐 오천 그 정도 받는데 삼만이면 꽤 높은 겁니다.
그게 좀 이렇게, 예. 또 영국도 엄청 초봉이 안 올라요?
맞아요, 맞아요.
안 올라, 안 올라.
그렇죠.
예.
생각보다 별로.
예, 예. 근데 삼만이면은 예, 예, 되게 많이 받는 건데, 왜냐면 이렇게 좋은 데서 work placement 하고 취업하는 데가 사실 이것보다 좋으면 좋았지 낫지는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깜짝 놀랄걸요. 예. 그럼 잠깐 방금 지사님 제 말씀을 끊으셔가지고 제가 깜빡할 거라고 생각했죠?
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상담하면 요즘 많이 물어보시는 게 정말 동양인도 취업되나요? 영국에서? 이거 진짜 요즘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아,
한국 사람도 대학하고 취업 진짜 되나요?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학생들을 계속 꾸준히 보니까 우리 지훈이도 그렇고 지훈이 같은 경우에는 또 이것도 물어봐.
그쵸. 취업하죠.
나 검정고시인데 대학 갈 수 있어요? 네, 우리 지훈이는 검정고시였고 <laughs> 영국에서 학사 석사했고 그다음에 전공은 개발학을 했는데 취업한 데는 마, 취업한 회사는 보험 계열, 금융 계열 회사고 그 분야에서 세계 일 위 하는 회사고 지금 런던에서 잘 다니고 있고요.
당연히 가능하죠.
그리고 또 다른 친구는 그 친구는 에든버러에서 공부했는데 그 친구도 런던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고.
근데 그 친구들 분명히 엄청 알아보고 지원도 많이 했을 거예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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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가만히 있는데 이게 떡 이렇게 오진 않았을
뚝 떨어지고 그런 일은 없어요.
그리고 굉장히 꼼꼼해, 그 학생들.
거예요. 예.
맞아. 응.
꼼꼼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 어.
그리고 그 친구 친동생도 브리스톨에서 공부했는데 지금 런던에서 근무하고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있고, 그리고 어, 본머스에서 공부한 친구는 지금 어, 다이슨에서 근무해요. 지금 브리스톨 본사, 브리스톨에 있고. 그러니까 취업이 브렉시트를 지나가면서 이제 이유권 학생들이 빠지다 보니까, 이유권 노동력이 빠지다 보니까 해외의 유학생들도 굉장히 쉽게, 상대적으로 쉽게 이제 취업할 수 있는 길이 열렸으니까 여러분들도 취업 도전해 보시는 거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학생하기 나름이죠, 사실 요즘은.
그쵸, 나름이죠.
이유 이제 혜택은 없잖아, 사실.
맞아요. 자, 그래서 파운데이션에서 뭘 배우냐 이제 그거를 정 말씀을 이제 드려놓는 건데 조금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그, 그 하고자 하는 전공에 따라서 어, 아카데믹 과목 세 개, 그리고
그렇죠. 하나, 하, 하나, 둘, 셋, 그리고 영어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죠.
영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 고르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다 정해져 있, 자기 전공에 따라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대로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비즈니스 관련된 거 하겠다. 그러면 교과목 세 개 플러스 영어 하나, 그러니까 네 개 공부하는 거고, 내가 아트 하겠다. 그럼 똑같은 거고.
여기서도 뭐 배우는지 현규 학생 동영상 보시면 자세히 알려줍니다.
링크 줘야 되겠다. <laughs>
<laughs> 아, 진짜 되게
제가 요거, 요거 편집해가지고 그 다시 올릴 건데 그때 제가 그거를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Skills for Business에서 뭐 배우는
이거 제가 정리하는 거거든요.
자기 정리 못하네.
네. 이게 지금 우와. 뭐 economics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에이전트 아니면 뭐 needs와 want, want의 차이 뭐 뭐 많아요.
야,
이런 식으로 뭐 여기 보면 기회비용, 아까 말씀드린 기회비용도 나와 있고 뭐 네, 기회비용을 그래프로 나타낸 거 뭐 그런 식으로도 있고, 이거는 저희가 수업 시간에 문제로 풀었던 건데 제가 정리한 거, 왜 정답인지 그런 거 정리한 거고, 여기는 경제 구조의 종류.
꼼꼼하게 정리했다, 진짜. 음, 그래도 마켓 메커니즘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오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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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planning, 그 다음에 뭐 여기 뭐 command economics, 그 다음에 여기 뭐 free market economics and mixed economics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specialization, 뭐 division of the labor 뭐 그런 것도 있고 엄청 많아요.
음, 음, 음.
지금 지금 최근에 배운 게 어, market failure 뭐 그런 거.
음.
이거는 어, business behavior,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경영학인데 이렇게 비즈니스의 목적 이런 것도 나와 있고 미션이랑 object의 차이.
경영학.
여기 보시면 뭐 자영업, 파트너십, 뭐 사기업, 공기업 뭐 그런 거에 뭐 장단점 막 이런 엄청 막 장단점을 엄청 좋아해요. 장단점을. 프랜차이저 이런 것도 나와요. 그냥 엄청 막 경영에 대해서 좀 다양하게 좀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음.
다음에 어, external factors, 이거는 어, 그 기업에 영향을 주는 외부적인 영향들, 예, 그런 것들 되게 엄청 많아요.
외부적 요인에 대해서. 음.
그래서 이런 거 있고,
와, 지금 한 텀 끝난, 이렇게 많아?
근데 많 엄청 많은데 충분히 다 따라가실 수 있어요. 충분히 다 따라가실 수 있고 무탈하게 다 따라가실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게 제가 발표한 자료인데 이게 Skills for Business 할 때 발표를 하거든요.
음. 이 영국에서 영어를 써서 팀 플레이를 해서 발표를 한다는 게 어렵진 않았어?
막 지장은 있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잘했네.
이게 원래, 원래 한국으로 따지면 갬플? 개인 플레이? 약간 그거였는데 교수님이 한번 바뀌시면서 이게 팀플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이지리아 친구랑 같이 했는데 저희는 어, 보시면 애플워치라는 product를 하나를 정해서 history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해주고 특징, 원래 있었던 특징 같은 거 나열해주고, 그다음에 이게 뭐냐면 이 토픽이 한 product를 정하고 여기서 develop 해라. 그 다음에 그걸 우리한테 팔게끔 프레젠테이션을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애플워치를 골랐고, 태양열 그 충전 방식 아니면 뭐 타 브랜드 휴대폰이랑 그 같이 연동되는 거 뭐 다양하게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서 뭐 직접 이렇게 survey 또 questionnaire도 해보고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 직접 직접적으로 진짜 저희가 직접 만들고 사람들한테 링크 보내주면 사람들이 답해주시고 그걸 저희가 다 통계내서 이렇게 만들고.
음, 재밌겠네. 파운데이션 때부터 이런 것도 하면.
네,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잘 만들었다.
Skills for Business 하면 어, 프레젠테이션 능력, 또 기를 수 있고, 기본적으로 에세이 쓰는 방법을 일단 배우다 보니까, 그다음에 특히 그 한국이랑 다르게 한국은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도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안 되니까.
절대 안 되지.
네, 절대 안 되죠. 참조 그 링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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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Referencing 하는 법 배우고 citation 배우고.
네. 그런 걸 배우죠.
이게 왜냐면 대학 가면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
네. 이거는 회계예요. 이거는 회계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Accounting and Finance 그냥 수학 문제처럼 풀면 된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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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여기 보시면 뭐 이거는 저도 처음 배운 거라서 초반에는 좀 많이 봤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근데 뭐 보다 보니까 뭐 괜찮으시더라고요.
음.
뭐 실수 줄이면 뭐 다 맞겠다라고 생각해서 뭐 따라가시는데 뭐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특히 막 요즘에 막 어려워하셨던 게 근데 이거 이게 double entry bookkeeping이라고 양쪽 그 들어오고 나가는 거를 비교하는 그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음.
이거를 좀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음.
네, 저도 처음에는 좀 헷갈려 했는데 한번 이해하면 따라가실 수 있어요. 계속 질문하고 하시면 충분히 다 따라가실 수 있어요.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요청하고
네, 수업 끝나도 말 한마디 더 해보려고 하는 게 이게 교수님도 사람이신지라.
좀 더 수업에 많이 관심을 가져주고 더 물어보고 하는 애한테 하나라도 더 가르쳐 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영국 사람들이잖아.
그치요, 그치요, 그치. 네, 그치요.
그래서 내가 너랑 원빈이나 뭐 이런 학생들이 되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
아, 네.
어, 잘하고 있어 아주. 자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고등학교 입시도 해봤고 영국의 입시도 지금 하고 있잖아.
네, 네. 네.
그러면 자기는 고삼 한 번 더 할래? 파운데이션 한 번 더 할래?
이거, 이거는, 이거 그냥 정해진 답이에요. 무조건 파운데이션이죠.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고삼은 할 게 너무 많고 너무 스트레스 시달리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여기는 분위기도 좀 프리하고 그다음에 공부할 것도 확실히 적고 그러다 보니까 파운데이션 한 번 더 하죠.
그 답이 나올 거라고 알고 있지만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야.
네.
왜냐면 많은 학생들이 파운데이션이 어렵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네. 에이, 에이, 에이? 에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그 원장님 유튜브에 한번 보시면 런던에서 그 인터뷰 하셨던 분이 쉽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아, 오, 파운데이션 영이 제일 쉬운 거고 오가 제일 어려운 거야. 그럼 몇 점이라고 생각해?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요.
이? <laughs> 이? 네.
할만하다?
아, 네. 매우 할만하다.
왜 할만하다?
네.
왜 그렇게 느껴?
일단 한국에서 했던 거와는 뭐 비교 자체가 안 되고 그만큼 편하고 뭐랄까요. 수업도 되게 재밌고 반 분위기도 되게 좋고 전체적인 만족도가 되게 높아진 기분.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뭐 공부해도 행복하고 놀면 더 좋고 <laughs> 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맨 처음 여기 오기 전에 걱정을 되게 했어요. 고등학교 다니면서 경제 한 번도 안 했지. 회계, 뭐 경영, 아예 그냥 아예 아무것도 그런 지식도 없는 사람인데 따라가기에 좀 급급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지장 없는 것 같아요. 전혀 전혀 지장 없어요. 하는데 그냥 뭐
에서 뭐 배우는지, 뭐 Economics and Finance에서 뭐 배우는지 현규 학생이
네, 구체적으로 설명해줬어요.
네.
예, 구체적으로 설명해 줬어요.
아, 봐야 되겠다.
나 현규 진짜 너무 고마운 게 제가 인터뷰를 그래서 하기로 했잖아요.
말 재밌게 해요.
어,
그 전날에 그거 뭘 무슨 말 해주면 좋을까 해서 네 시에 잤대.
되게 꼼꼼해.
그렇게 꼼꼼한 애야 우리 현규가. 그러니까 잘하는 거야.
꼼꼼해야 되네. 어.
그러니까.
꼭 보세요. 강추.
예, 진짜 꼭 보세요.
그러니까.
저희 요즘 유학튜브에 좋은 영상 진짜 많은데 편 교수님 거하고 현규 거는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현규 학생도 유, 유학 이거 유튜브 엄청 봤대요.
우리 애청자였어요. 우리 애청자가 유학생이 된 거야.
애청자래요.
근데 저희 거 보고 공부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네, 다른 분들도.
아, 심지, 네, 와, 그쵸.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계열에 따라서 세 개의 교과 과목 플러스 영어를 하고 그 성적으로 목표치를 딱 치면 무조건 입학이 보장된다.
네.
음.
이겁니다. 그리고 어, 대학원 입학 과정도 있습니다.
아, 대학원 입학 과정은 좀 틀린 게 어, 계열이 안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대학원 입학.
이 러프버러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음.
그래서 뭐 스포츠 매니지먼트도 있고 하여튼 이렇게 그게 다르더라도 여긴 있는 게, 왜냐면 이제 커리큘럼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아카데믹 커리큘럼은 없어요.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리서치, dissertation 쓰고 하니까, 근데 dissertation을 내가 논문을 쓰려면 어쨌든 그 아카데믹의 리서치를 해야 되는 거긴 하니, 하, 해요.
보니까 리서치, dissertation. 음.
그래서 누가 티칭을 하는 거는 아니지만 이제 본인 주도적으로 거기에 대한 리서치를 하고 그게 사실 아카데믹한 거잖아요. 그 책을 막 읽어야 되고 하는 거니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들어가지만, 그래서 저희가 석사 같은 경우는 반드시 전공자를
음.
아.
뽑, 그러니까 학부에서 전공을 한 학생들만 뽑고 있습니다.
네.
그 전공 자체에서 그렇게 안 뽑는 것도 일부 있어서 그거는 비전공자도 가능하지만 이 프리마스터 과정을 통해서 전공을 바꿀 수는 없어요.
네, 아주 좋은 설명이네요. 자, 그래서 파운데이션 입학 조건을 보면은 여기는 만 십팔, 십칠 세가 넘어야 되고.
진짜 뭐 제가 자랑하는 뭐 제가 뭐 잘한 것도 없지만 이거는 아니 아니
<laughs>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그냥 뭔지 모르겠지만 잘했다고 해줄게.
이거는 아니 아니 이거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나 학생들한테는 정말 행운인 게
네, 잘하셨습니다.
맞아.
아, 행운.
그 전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저 유케노스에서도 학, 대표님
그건 맞아.
맞아요.
학생이지만 러프버러를 목표로 유에프 그 유, 저희의 유케노스를 했잖아요.
네.
근데 그 학생이 오퍼를 받은 게 아마 칠십이 퍼센트인가?
칠십이 퍼센트.
음.
근데 러프버러에서 파운데이션을 하면은 저희가 육십 퍼센트예요.
파운데이션 점수 칠십이 퍼센트. 육십 퍼센트.
네.
네, 그러니까 훨씬 이제 낮아진 거고, 기존에 파운데이션이 없진 않았다고 했잖아요. 러프버러 파운데이션이. 근데 그때 입학 조건이 원점수 칠십 점 이상이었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꽤 높은 거예요.
네, 칠십 퍼센트 이상.
네, 근데 저희는 원점수 육십 점 이상, 뭐 내신 육 등급 검정고시도 가능하고 수능으로도 가능하고
네.
음.
굉장히 좀 낮춰지기도 했고 융통성도 많아졌어요.
그쵸.
그리고 뭐 학업계에서 추천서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음.
영어랑 내신만 있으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rt and design도 어, 포폴 없어요.
네. 오케이.
네.
그래서 내신은 이제 고이만 마치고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이 마치고 자퇴하고 가시는 거예요.
네.
간혹 고등학교 그럼 어떻게 해요? 자퇴하는 거예요? 네, 자퇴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고이까지 하고 고이까지의 성적이 내신 사 등급. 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성적이 내신 사 등급이면 이제 바로 고삼 안 하고 파운데이션하고 대학교 갈 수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가 대표님 상담하신 또 러프버러 학생 상담했잖아요.
네, 요거 우리 방송하기 전에도 러프버러 상담 있었죠.
예, 예. 근데 이제 요게 다른 저희 온캠퍼스 센터는 일월 학기예요. 구월을 놓치면 일월이어서 이제 고삼 학생들은 그게 되게 빠듯했는데 러프버러는 이월이에요.
이월에 시작합니다.
예, 학기제기
아.
음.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여유 있게 어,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삼 학생 중에 나는 공백 기간 없이 바로바로 하고 싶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이월 파운데이션도 노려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괜찮네요. 유월 시작.
거기서 요거 말씀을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월 파운데이션인데 기간이 좀 짧아요.
네, 똑같은 거를 배우는데
음.
짧아.
짧아서 이제 짧은 기간 안에 구월 학생들이랑 같은 양을 배우는 거라서 네, 그래서
근데 입학 기준 영어가 똑같아.
아, 그건 문제다.
저거는
그래서 영어를 더 잘해야 돼. 예.
<laughs> 영어를 일 학년 수준 정도로.
아, 진짜 좋은 지적, 예, 좋은
예.
네, 맞아요.
지적이에요. 영어를 잘해야 돼.
그래서 뭐 입학 조건이 올라갈 수도 있죠. 학생들 하는 거 봐서.
그쵸.
그래서 근데 아직은 첫 해는 이렇게 정해놨는데 저거랑 상관없이 진짜 최소한 오 점 오, 진짜 안전하게는 육 점 영.
예.
네, 잘하면 잘할수록 좋아요.
왜냐면은 파운데이션이 끝남과 동시에 육 점 영, 육 점 오를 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오 점 영으로는 좀 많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진학 조건은 이 정도 되고, 그러니까 고삼까지 맞았으면 내신 육 등급. 그리고 영어는 아이엘츠 오 점 영 이상이면 입학이 된다. 구월하고 이월 시작한다 하는 거고, 학비는 이만 파운드가 넘어가니까 한 삼천만 원 초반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학비는 이거 제가 잘못 썼는데 엔지니어링만 천 파운드 비싸고 비즈니스 life science art까지 비즈니스 학비랑 비슷 똑같습니다.
그럼 어쨌든 삼천만 원 초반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프리마스터는 여기 보시면 이제 동일 전공이어야 되고 사,
아, 삼 년제도 받아주네?
네.
사 점 영 만점에 이 점 오.
네, 저희 pre-master가 레벨 식스예요. 레벨 식스는 영국 학부 졸업이랑 똑같은
네.
그러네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한국에서 전문 학사를 갖고 있으신 분도 저희 pre-master를 잘 이수하면은 영국 대학교 졸업자랑 똑같은 동일한 조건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거 되게 좋다. 아, 이거 좋다. 예, 네, 좋네요.
네, 이거 제가 뉴스레터를 몇 번 보냈는데 아무도 안 보나 봅니다.
네. 이거 방송 처음 해봐요? 이렇게 해줘야지.
<laughs> 아, 그런 거야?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요.
아.
방송, 방송.
그런 경우는 오픈, 아, 저기 Open University 뭐야, 방통대나 뭐, 뭐죠?
방통대.
학점은행제 이런 경우는 지원해봐야 될까요?
제가 봤을 때 에, 에, 거기에 대한 건 없어요. 너무 이제 specific해서.
음,
근데 전문 학사도 받아주니까 그거 bachelor하게 나오는 거라서 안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저희 이제 레벨 육.
네.
네. 그래서 학비는 이만 이천이니까 이것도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러프버러 학비가 한 이만 이천에서 이만 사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early bird 장학금이
그리고 온캠퍼스에서는 맨날 있는 거죠. 빨리 지원하고 빨리 보증금 내면 할인을 해줍니다. 장학금을 줍니다.
네, 이거는 뭐 런던, 유케이노스, 러프버러, 사우스햄튼 다 동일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것도 가능하면 빨리 지원하셔가지고 빨리 보증금 내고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빨리 지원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죠. 우리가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월에 기숙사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지금.
네.
빨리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면 좋을까 뭐 막 이렇게 재다가 막 오월, 유월에 신청하면 기숙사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 구월에 파운데이션을 하겠다, 프리마스터를 하겠다라면 가능한 빨리 지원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제 러프버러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저희 그 유학튜브에 들어가셔서 러프버러를 검색하시면 영상이 꽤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뭐 이렇게 산책한 것도 있지만 우리 영광 학생이 인터뷰한 내용도 있고, 그리고 다른 학생들하고 인터뷰한 내용도 있고, 캠퍼스 투어한 영상도 있고, 그리고 우리 편 교수님하고 영상도 있고, 그러니까 되게 좋은 영상 많으니까 한번 봐보셨으면 좋겠고요. 가능한 제가 이 바닥에서 오래 있었으니까 유학생들이 궁금해할 내용들만 가지고 좀 영상을 만들어 봤으니까 아마 보시면 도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그 많은 영상 중에서 제가 진짜 추천하는 영상은 이 두 영상이에요.
이 러프버러 산책한 건 이제 밤에 이제 제가 그때 사실 레스터에 있었어요. 레스터에 있다가 저 두 사람이 보고 싶어서 올라왔다가 어? 영상이 하나 찍을까라고 해서 영상을 찍었던 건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레스터를 어떻게 하고 다 알게 된 거예요.
아, 네.
그리고 같이 저녁에 이제 밥 먹고 술 먹고 하고 저녁에 이제 일부러 그 야간 버스를 타고 레스터를 가는데 너무 편한 거야.
음.
네, 그래서 경험에서 <laughs> 나온 영상이니까 러프버러 어쨌든 가서 사실 거면 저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고, 위에 있는 우리 편도영 교수님이 스포츠 매니지먼트 러프버러 교수님이세요. 한국인이신데. 근데 저분이 우리나라에서 학사, 석사를 아마 연세대에서 하셨고 미국에서 공부를 했고 어, 싱가포르에서 교수 생활을 시작하셨고 근데 다 이 관련이 다 스포츠 마케팅 매니지먼트 전공으로 하셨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유학 생활하고 그다음에 러프버러에 대한 모든 것들을 정말 잘 설명을 해줬어요. 저게 영상이 한 1시간 십 분 정도, 한 시간 좀 넘어가거든요. 긴 영상인데 저 영상의 댓글을 보시면 제가 감동했습니다.
저도 봤어요.
인생 인터뷰다 이거.
어. 저는 그 긴 거를 어, 어떻게 보지 했는데 역시 공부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이제 교수님 인터뷰고 하니까 그걸 다 보셨나 봐요.
한 시간 순삭이다.
전 솔직히 다 이제 봐야죠.
저는 간 것 중에서 이제 스포츠는 보통 미국도 많이 생각하잖아요.
예.
그래서 미국이랑 영국 대학 커리큘럼에 이런 차이점 설명하는 건 되게
저
아, 그거
좋았어요.
좋았어요.
보셨어요?
예, 예.
네, 좋았어요.
어,
그거 봤어요.
예, 그거.
<laughs> 내가 궁금해서 봤어요.
아, 나도 봐야겠다.
그러니까 영국이 굉장히 시스템적인 강점이 있다라는 걸 잘 설명해 주셨으니까 영국으로, 미국으로 가시는 분은 당연히 미국 가시면 되죠. 근데 영국으로 가시는 분들은 아, 이런 점이 좋다네 하고 약간 자부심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있으니까 한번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